아니 경찰들만 뛸 때 곱절로 힘들어.
다들 일단 계속 로테이션 하니까 따라가야 되니까
체력이 기본적으로 좋으시다.
연습해서
기본적인 운동신경이 다 좋으시니까.
그러니까
형 되게 힘들어하던데요, 건석이 형?
너무
많이 드셨어요.
근데 형 근데 몸도 제대로 안 풀고 바로 뛰었잖아요.
힘들지 않아가지고. 아, 지금 패스 씨. 내, 아이, 늦었다.
보람이 형도 계셨으면 막강했겠다.
<laughs> 보람이 우리 팀 해야지. 오, 아. 형, 경준이 형, 경준이 형, 들어가세요. 수남이 형이랑. 먹혔어?
예. 경훈이 형이 먹혔어요. <laughs> 도망갔잖아.
진짜 나이스. 어, 잘 봤다. 바로 슛. 늦었어, 씨. 어, 나이스. 어, 저걸 꺾어주네.
어, 핸들.
가만히 있어, 땀 흘리네.
형, 햇빛 안 땡기에요. 어디에요?
잡아야지. 그치. 나이스.
블루팀 거.
아,
이 대 영. 경훈이 형도 살살 박았는데.
그게 문제네. 어,
착하시다.
옆에 간다.
오.
여기 잔디 안 좋아요. <laughs> 우리 효건이 형 저기다 파스 뿌렸어요. <laughs> 여기 눈, 눈으로 지금 방을 질렀어.
일로 들어왔어? 미안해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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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너 들어갔어?
나 늦었어, 늦었어.
형 어디 다쳤어요, 효건이 형?
아니, 더워가지고.
에? <laughs> 이 대 일. 이 대 일이요. 이 대 일, 이 대 일. <laughs>
네, 블루 이.
이 일, 이 일. 자, 레드 한 골만 더. 동점 가봅시다. 아, 승재 형 피지컬이 안 밀리네.
아.
No, no. 안 돼요, 안 돼.
경원이랑 승재한테 아깜당했다.
빨리 들어와, 들어와.
와야 돼, 와야 돼, 와야 돼.
어, 막았다. 막았다, 막았다.
나갔다. <laughs> 형준이 형 그냥 서 있는 것만 해도 수비네.
자, 안 다치게 조심조심. 막았다, 막았다.
개인기 다 나온다.
형님 코너예요, 코너. 병원 형님.
어. 안 돼! <laughs> 승, 승재형! <laughs> 승재형! <laughs> 흔들린다. 어, 막았어?
골 팠어, 골 팠어.
일 분 남았습니다. 와.
<laughs> 아직 안 끝났어.
안 끝났어, 안 끝났어.
아직 안 끝났어. 안 끝났어요, 아직. <laughs> 경훈이 끝난 줄 알고 장갑 벗었어.
<laughs> 잘 피했다.
아, 한 골 넣어야 돼.
막공입니다.
막공 막공.
이번 경기 치열했다는데 왔다 갔다.
가자. 막공이야. 막공이야 승재 형.
아 나이스. 반대 반대 반대.
막공.
끝.